네, 오늘 읽으실 말씀 사무엘상 15장 말씀입니다. 네, 오늘 사무엘상 15장 말씀 보실 텐데요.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장례 일정 안내드립니다. 우리 허종근 강현진 권사님 빙부상입니다. 고 강양원 집사님께서 소천하셔서 지금 빈소가 익산함 열백제 장례식장 1층 2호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오늘 교회에서는 위로 예배로 함께하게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성전 앞에서 오전 6시 30분에 출발하고 이제 구 갈현동 성전에서는 6시 40분에 성도님들 픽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이 참여하셔서 성도님들 위로 나눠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15장은 사울이 이제 아말렉과 전투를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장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아말렉을 전부 멸하라고 계속해서 힘주어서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면 이제 이 15장은 사울이 이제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는지 아니면 불순종했는지, 그리고 또 불순종의 이유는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 있는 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모든 과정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함께 생각하시면서 사무엘상 15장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15장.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10,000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기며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말씀하소서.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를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15장은 사울의 아말렉과 전투하는 장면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힘주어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였습니다. 아말렉에 관련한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구약 성경에는 종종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이스라엘이 전쟁을 치르는 모든 과정 가운데 만나는 이방 나라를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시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우리 시대의 윤리와 도덕을 기준으로 잣대를 들이대면 이런 말씀들은 여간 불편한 말씀이 아니죠. 그런데 이러한 진멸의 맥락은 이방 나라의 죄성에도 그 맥락이 있지만 사실은 성경 안에서 더 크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그 진멸의 맥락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성도 여러분, 출애굽 시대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을 때에, 즉 진멸을 받을 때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체성에 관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에 오롯이 순종하는 정체성을 먼저 길러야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진멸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번에도 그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신 맥락은 그러면 어디에 있느냐? 성도 여러분, 사무엘상은 잘 아시다시피 사사기와 맥락이 다 있습니다. 사사시대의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지는 것이거든요. 성도 여러분, 사사기 읽어서 아시겠지만 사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내내 불순종을 했다는 역사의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전에 출애굽 때의 정체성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 계속 불순종하는 삶의 방식으로 나아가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끊어내고자 하는 일종의 시험으로 아말렉을 지금 진멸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불순종의 세대에서 순종의 세대로 바꿔지기를 희망하면서 하나님은 사울 왕을 세우기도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순종의 대표로 서야 하는 사울, 즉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야 하는 사울이 이 전쟁에서 어떤 패착을 보이는지를 저희들이 하나하나 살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실 텐데요. 먼저 6절 말씀 한번 보실게요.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겐 사람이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길을 터주고 또 도와준 이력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울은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그것을 건너뛰고 과거에 있었던 호의적인 사건 때문에 이 사람들을 봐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뿐만 아닙니다. 사울은 한 번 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자기 멋대로 행하게 되는데요. 9절 말씀 보실게요. 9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자기에게 유익이 되고 자기가 볼 때 좋은 것은 취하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는 또다시 불순종을 행하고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 이런 사울을 보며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시는데요. 하나님의 이런 후회를 보면서 사무엘 또한 밤낮으로 부르짖으며 괴로워합니다. 자, 그렇게 눈물로 밤을 지새운 사무엘은 이제 다음날 곧장 사울에게로 가려 했습니다. 사울에게 어찌 그리 행하였냐고 따질 참이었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사울을 만나게 되자 이 사울에게 따져 묻자 사울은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그 내용이 12절하고 13절인데요. 12절, 13절 한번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다 하였나이다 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사울이 얼마나 뻔뻔한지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음에도 그저 전쟁에 승리했다는 이유로 자신의 이름을 건 지금 기념비를 세우고 있음을 저희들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교만해졌는지를 알 수 있죠. 스스로 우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는 뻔뻔하게 사무엘 앞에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이렇게 거짓을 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울이 얼마나 망가졌는지를 총체적으로 보여주죠. 자, 그래서 사무엘은 다시 한번 따져 묻거든요. 진멸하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너가 어떻게 그렇게 했느냐 이렇게 물었는데요. 사울이 이때 돌이킬 수 없는 말을 하게 됩니다. 우리 좀 좋지 않은 말씀이지만 그래도 15절 말씀 한번 우리 같이 좀 읽어볼게요. 15절 시작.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네. 하나님이 다 멸하라고 했는데요. 자기 좋으려고 데려왔으면서 지금 뭐라고 핑계대고 있어요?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15절의 내용에서 한 문장이 굉장히 충격적이죠. 그게 뭐냐면 지금 사울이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사무엘 선지자 당신의 하나님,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선명하게 보여줘야 할 대리격으로 지금 서 있는 사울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도 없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지 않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때 사무엘은 사울이 너무나 안타깝고 사울에게 분노를 느끼며 그를 강하게 꾸짖는데요. 그 꾸짖는 장면이 그리고 꾸짖는 말씀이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중요해서 한번 22절 함께 우리 읽으면 좋겠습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네. 말씀 익숙하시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붙인 찬양들이 몇 곡 있습니다. 이 찬양들은 다 밝은 분위기의 찬양이에요. 마치 순종하는 것이 기쁘고 즐거운 일이라는 맥락으로 그렇게 찬양을 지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15장 전체의 맥락을 보면 이 말씀은 목가적이거나 따뜻하거나 기쁜 상태에서 순종을 지금 명하고 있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어요. 사무엘은요, 사울을 보면서 피를 토하듯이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너더러 네 마음대로 그렇게 좋은 것을 결정하려고 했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나은데 어찌 그리 행하였냐. 강하게 꾸짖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만하지 말라. 다 멸하라 그랬지 누가 너의 좋은 것으로 바치려고 했냐 하는 이 사무엘의 탄식이 여실히 드러나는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은현의 모든 성도님들, 오늘 15절 속 그리고 또 22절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 사울의 전철을 밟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나 또 오늘날의 교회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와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온갖 사역을 하거든요. 프로그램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훈련도 받습니다. 이런 것들이 주는 유익들이 분명히 있죠. 그런데요, 그 전에 그 모든 것들이 좋아지려면 가장 우리에게 좋은 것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순종이라는 신앙의 기본 자세가 잡혀있지 않으면 우리는 사울처럼 언젠가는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하나님 핑계를 대면서 자신의 일을, 자신의 사역을 정당화하는 사람이 되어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괜히 그 양떼들을 살려뒀겠습니까? 하나님 좋으라고 그 민족들 남겨둔 것 아닙니까? 이러한 태도가 사울의 태도였는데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좀 한 가지 기도할 것은 우리가 사울처럼 살지 아니하고 우리의 생각대로 좋은 것, 우리의 생각에 봤을 때 하나님께도 좋은 것 이런 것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냥 순도 100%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일들은 쉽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우리가 많이 하나님께 복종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나아갈 때에 가능한 순종이거든요. 그런데 그 순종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이룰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은현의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잘 듣고 그 음성대로 오롯이 순종하는 성도님들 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좀 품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울처럼 하나님을 기만하고 자신을 위해 살면서 불순종하는 삶의 태도가 있다면 하나님 내려놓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첫 번째로는 이렇게 기도하고요. 두 번째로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이것을 늘 고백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과 또 여러분들의 개인의 기도 제목 품고 또 오늘 또 장례 일정을 위해서 함께 중보해 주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